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 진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아침 8시고요. 원래 일어나야 될 시간이 맞죠? 오늘 공연 날이고 하다 보니까 시간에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가지고 라이브를
이날 공연을 앞둔 아침이었는데도 알람까지 맞춰놓고 이른 아침 팬들을 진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그리고 이제는 속 시원하게 말하게 된 군입대 이야기.
지금 이 저희의 볼드모트 군대 얘긴데요. 볼드모트도 아니고 무슨 군대를 자꾸 군대라 부르지도 못하고 뭐 간다고 말도 못하고 뭐 이랬었는데, 바로 군대에 대한 거를 거의 들어가자마자 바로는 아니고 거의 바로 쓸 것 같고요. 며칠 안에 쓸 것 같고,
해리포터에서 암묵적인 금기어였던 볼드모트처럼 방탄소년단에게 군입대가 암묵적인 금기어였다니 짠합니다.
한국 내에서는 이 문제로 인해서 뭐 저희가 욕도 좀 많이 먹었죠. 근데 좀 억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뭐 이거를 과정대로 찬찬히 얘기를 하자면, 저희는 원래 이 B 앨범이 마지막이었어요. B 앨범이 마지막이었고, 원래 그때 마지막 앨범이다 생각해가지고 그때 군대를 다녀오려 했는데 이 멤버들끼리 준비가 다 끝났고, 근데 다이너마이트를 내면서 얘가 생각보다 너무 잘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코로나 <laughs> 시절에, 코로나 시기에 어떡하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다이너마이트 잘 됐으니까 뭐 팬분들이 좀 더 좋아하시게 다른 노래도 내보자 해가지고 버터랑 Permission to Dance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고, 실제로 그것도 혹시 잘 돼가지고 그 시기에는 사실 안 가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그 시기에는 안 가는 게 맞았고, 그리고 Permission to Dance가 마지막이었어요.
세상에 비 앨범이 마지막이었다니. 힘든 코로나 시절 방탄소년단 때문에 위로와 희망을 얻은 분들이 참 많았었죠.
그래도 야, 그래도 우리 콘서트나 하고 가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Permission to Dance 콘서트를 진행하게 됐죠. 군대를 가게 된다면 너 멤버들끼리 얘기했는데 콘서트가 진짜 너무 그리울 거다. 마친 시기에 그래미가 잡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끝내고 가자! 그래서 오케이 가자! 이래서 그래미 끝내고 이제 군대 갈 준비를 하고 있었죠. 저는 추운 걸 싫어하니까 무조건 회사에 저는 5월 내지 6월 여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5, 6월쯤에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찐 방탄의식에서 솔로 활동 위주로 활동한다는 소식은 군대를 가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이었죠.
군대 간다고 얘기를 간접적으로 돌려서 한 거였는데, 엑스포 공연 생기게 되었죠. 한국에서는 우리가 제대로 된 함성 있는 공연을 하지 못했는데 너무 아쉽다, 마음에 걸린다. 꼭 이것까지는 하고 가야 이제 팬들에 대한 예의인 것 같다. 멤버들이 저에게 그렇게 설득을 했어요. 팬분들에게 예의를 차릴까? 아니면 예의 없이 공연 안 하고 내가 좋아하는 더운 날씨에 들어갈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다 결국 팬들을 위해 공연을 결심한 진. 추운 겨울의 군생활은 진짜 고생스러울 텐데 올겨울은 따뜻했으면 좋겠네요.
눈물의 공연을 하고 싶진 않았어요. 이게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팬분들이 슬퍼하면서 공연을 보는 거를 원치 않았고, 그래서 좀 뒤늦게 발표를 하게 된 거죠.
팬들이 눈물 흘리는 콘서트가 되지 않기를 원했던 탄이들. 이런 마음들이 어쩌면 진짜 사랑이 아닐까 합니다.
저희는 그냥 단지 눈물의 공연을 하고 싶지 않았을 뿐인데, 여기서 저기서 여기 저기서 얘네 안 가는 게 맞지 않겠냐, 여기서는 무조건 가야 된다 이러면서 좀 과열이 많이 돼서 사실 저희 관련 댓글 보면은 아직도 안 갔냐, 그냥 좀 가라, 빨리 좀 가라, 아직도 안 가고 뭐 하고 있냐 이런 글을 보면서 이제 마음이 아팠죠. 아, 갈 건데 왜 우리 이렇게 준비도 다 끝내놨었는데, 그래서 회사한테 아 이거 빨리 얘기 좀 하면 안 될까요? 이랬는데, 방탄 분들이 눈물의 공연 그거 원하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 그쵸, 맞죠, 야, 조금만 더 참겠습니다.
그리고 군대 가기 전 이런 아름다운 노래와 이런 영화 같았던 콘서트를 선사해준 진.
아유, 이 볼드모트 같은 단어 참 얘기하기 힘들었는데 막상 얘기하고 나니까 속 시원하네요.
이제야 전하게 된 진의 속 시원한 군입대 이야기들이었습니다.